역촌노인복지관 디지털 도전 골든벨 종을 울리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사복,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 위탁으로 운영되고 있는 역촌노인복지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IT 배움터를 이용 중인 어르신 20분과 함께 도전 골든벨을 양재센터로 다녀왔습니다. 도전 골든벨 그날로 떠나볼게요. 골든벨 현장에 가기 전 사진을 찰칵찰칵 찍으며 축제를 즐겨봐요. 이제 출발! 역촌 어르신들은 빨간 모자를 귀엽게 쓰시며 의지를 활활 다졌어요. 문제를 맞추기 전 몸을 움직이며 긴장을 풀어봅니다. 으로 문제를 맞춰봅니다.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문제인데도 잘 맞추셨어요. 우리 어르신들 너무 멋있습니다. 최후에 남은 이경애 어르신께서는 3등을 하셨습니다. 융교육협의회와 은행연합회의 지원을 받아 함께한 도전 골든벨은 어르신들께 뿌듯함을 안겨주었습니다. 복지관은 어르신의 역량 강화를 도모합니다. 시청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사복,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 은평구립역 촌노인복지관.